아니, 조사받지도 않은 거 기소할 수 있는 건가요? 대한민국 법체계 이렇게 엉망진창입니까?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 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나.
저는 올바.
저는 곰씨입니다.
여러분, 오늘 법원에서 온 우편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짜잔. 약식명령. 간단히 말하자면 지구인에게는 함께 귀농했다가 이제 사기꾼에게 함께 사기를 당하고 사건이 나아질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자 본인이라도 한번 살아보겠다고 남은 지구인 3명을 힘들게 하고 있는 전씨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씨는 작년 2월 유튜브를 시작하고 일주일 만에 집을 나갔고요. 2020년 4월 19일 저는 전씨의 첫 고소장을 받았습니다. 그 고소장은 명예훼손 고소장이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희가 지난 뉴스와 방송에 나온 영상들을 올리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거기에 이미 전씨의 모습이 곳곳에 들어있기 때문에 왜 5명이 귀농했는데 지금은 3명만 남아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이 필요했기 때문에 지구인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의 영상을 찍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영상은 귀농사기 빚 10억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와 돼지감자 캐기 영상입니다. 특히 돼지감자 캐기 이 영상은 전씨가 마지막으로 함께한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전씨가 훔쳐서 일주일 만에 팔아버린, 제가 구입하고 제가 보험 넣고 제가 기름 넣고 제가 모든 세금을 낸 명의만 전씨 앞으로 해둔 덜덜이라는 트럭의 마지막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영상에서 평생 함께 살자 하였지만 같이 사는 동안에 즐거운 일만 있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위로가 되는 사이가 되자고 평생 함께 힘내서 살아보자고 함께 귀농했던 친구라는 사람이 내가 근 10년을 먹여 살린 그 친구라고 불렀던 그 사람이 도망가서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돈을 갚지 않고 그런 사실이 너무나 참담하고 힘들었지만 우리는 계속적으로 사기꾼 일당과 싸우기 위해서 제정신을 붙들기 위해 웃음과 해악을 잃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 영상에는 그런 지구인의 많은 노력이 담겨있는 영상이죠. 작년 2020년 4월 19일 고소당했는데 대체 그게 뭐가 대단한 사건이겠습니까? 무려 그 사건은 1년이나 끌어서 지금 2021년 4월 20일 약식명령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저는 형사 조사를 받을 때 명예훼손이 아니라는 것을 낱낱이 모두 반박하였고 다 증거를 제출하였는데 조사받지도 않고 들어본 적도 없는 사안으로 심지어 고소장이 없는 모욕이라는 것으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게 작년 12월이었고요. 날짜를 보니 우리 사기꾼 김씨가 우리에게 고소장을 내내 안 내내 우리를 고소하네 안 하네 하고 있던 그 시점이에요. 바로. 심지어 사기꾼이 저희 지구인 셋을 고소한 것 조사받는 과정에서 하도 기가 막혀서 그때 담당 형사와 지금 담당 형사가 같은 사람이길래 물어봤습니다. 대체 나는 무엇으로 기소되었으며 왜 담당 검사는 나를 한번 불러보지도 않고 그냥 벌금을 매겨버리느냐. 너무나 기가 막혀서 물었는데 담당 형사 최모씨, 자기가 수백 가지 판례를 들어서 저의 죄를 사해주려고 노력했다더군요. 아니 본인이 뭘 저의 죄를 사해주죠? 판사예요? 형사 아니에요? 판사예요? 저의 죄를 사하려고 노력하였다는 말을 하면서 심지어 저는 조사받지도 않은 걸로 기소되었다는데 도동년이라는 단어 때문이라고 하면서 자세한 얘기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오늘 약식명령 이거 서류 나오기 전까지 저는 무엇으로 기소됐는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담당 검사도 부르지도 않고 그냥 끝내버렸으니까요. 마치 지구인 김유진 요 시점에서 전과가 하나 있어야겠네. 그래야 우리 지역 유지인 사기꾼 김씨가 지구인들을 고소하면 벌써 누범이니까 얼마나 쫄리겠어. 아, 그래서 부랴부랴 저에게 죄를 만들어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심지어 고소장이 없는 죄가 추가되었다 해서 담당 형사 최 씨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된 일이냐고. 그랬더니 그 최 씨가 하는 말이 아주 가관입니다. 전 씨가 전화로 모욕죄로 고소할 것을 요구했대요. 아, 남원경찰서 대단하네요. 그렇게 고소인의 입장에서 일처리를 잘해주는 곳이었어요? 기가 막힙니다. 예? 약식명령 이거 일반인이 한평생 살면서 이거 받아볼 일 있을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형과 부수 처분. 피고인을 벌금 50만 원에 처한다. 피고인이 위 벌금을 납입하지 아니하는 경우 금 10만 원을 1일로 환산한 기간 위 피고인을 노역장에 유치한다. 피고인에 대하여 위 벌금에 상당한 금액의 가납을 명한다. 범죄 사실 별지 기재와 같다. 단 피의자는 피고인으로 한다. 적용 법령 형법 제311조, 형사소송법 334조 제1항, 형법 제70조 제1항, 제69조 제2항 2021년 4월 19일 판사 이원식. 검사 또는 피고인은 이 명령 등본을 송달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정식 재판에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 뒷장에 범죄 사실 <laughs> 범죄 사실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배경사실. 피고인은 2017년 2월 귀촌 생활을 하기로 결의하여 농업회사법인 지구인 자연농장을 설립하고 남원시 200명 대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여 오던 중 피해자가 2020년 2월 17일경 공동체 생활을 청산하기로 결심하고 용인시에 있는 피해자의 본가로 떠나 돌아오지 아니하자 피해자에 대한 악감정을 품게 되었다. 내가? 전씨 네가 아니고 내가? 범죄 사실. 피고인은 2020년 3월 10일경 남원시 200명 있는 피고인의 주거에서 피고인이 운영하는 지구인 자연농장 유튜브 계정에 접속한 후? 돼지감자 캐기, 돼지감자 캐는 날, 닭들과 함께 땅 파기, Harvest with chicken. 오타야 또? 이게 뭐야? 이게 또 오타 있어. 이게 법원에서 이게 나오는 서류에 이 오타 이게 뭡니까? 이라는 제목으로 피해자가 공동체를 떠나기 전 피고인과 함께 돼지감자를 수확하는 장면에 대낮 도주한 전 씨의 마지막 모습, 우리 돈도 안 갖고 우리에게 빚만 떠넘기고 도망간 그녀를 공개 수배합니다. 전 씨가 도주하면서 훔쳐간 우리 트럭 보고 싶다 덜덜아 등의 자막을 삽입한 동영상을 업로드하였다가 유튜브 측으로부터 피해자의 얼굴을 동영상에서 삭제하라는 요구를 받게 되었다. 이에 피고인은 화가 나 위 동영상에 유튜브에서 연락이 와서 전모 씨의 얼굴을 싹 지웁니다. 합의하에 영상을 촬영을 해도 나중에 마음이 변하면 개인정보 침해가 되는 건가요? 여튼 멋집니다. 도동년의 인권도 보호하는 멋진 유튜브 라는 내용의 댓글을 작성하여 불특정 다수의 동영상 시청자가 이를 열람하도록 함으로써 공연히 피해자를 모욕하였다. 네, 그것이 바로 저의 죄입니다. 도동년 때문에 기소되었어요. 도둑년이라고도 안 하고 도동년. 유머와 위트를 잊지 않고 이렇게, 예? 해학적인 즐거움을 함께하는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네, 저의 마음을 너무 몰라주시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기소될 거면 쌍욕이라도 할 걸 그랬네요. 도동년 때문에 기소돼서 벌금 50만 원 맞는 사람 저 말고 또 있습니까? 심지어 이게 왜 모욕이죠? 유튜브 칭찬한 거잖아요. 네? 아니 살인자도 도둑년도 사기꾼의 인권도 보호해주는 유튜브 아니에요. 멋있다고 칭찬한 거 아닙니까? 어디에 모욕이 들어있죠? 본인이 봐서 그냥 모욕적이면 모욕이에요? 누가 도둑질 하래?
찔리니까 모욕적인 거 아니야? 왜 아무 데서나 모욕적이지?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정식 재판 청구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전화 받고 왔는데요. 저는 김유진이고요.
네, 오늘 받으셨으니까 이의신청이 있으시면 7일 이내에 하셔야
오늘 할 수 있나요?
쓰고 저기 청구서 있으니까 1번에 접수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뭘로 기소되는지도 몰라. 정식 재판 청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식 재판. 신분증 드려요?
네, 신분증 한 번만 주시고요.
여기요. 이거 들어가면 정식 재판은 언제쯤 받게 되나요?
한 달 넘어가는 것 같은데. 네, 가시면 돼요. 나중에 네. 재판부에서 보내드릴 거예요.
아, 나오면은.
네.
뭐 서류나 이런 거 연락이 오나요?
다 우편으로 가요. 나중에 재판부에 한번 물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조사받지도 않은 거 기소할 수 있는 건가요? 대한민국 법체계 이렇게 엉망진창입니까? 최소한 나를 조사하고 나를 기소하든 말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누구 맘대로 기소를 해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범죄 사실을 가지고? 네? 그것도 누가 고소장을 넣는 시점에 맞춰서 부랴부랴 전과 2번 만들어주시게요? 명예훼손만으로? 그러면 아, 무서워. 앞으로 유튜브 하면서 정말 입 조심해야겠다. 제가 이럴 것 같으세요? 사람 볼 줄 그리 모르십니까? 저 이거 재판 끝까지 갑니다. 네. 아, 대한민국 3심까지 갈 수 있잖아요. 대법원까지 가봅시다. 누가 이기나 봅시다. 네? 이게 제가 되면 대한민국 국적 갖고 있는 유튜버들 존재할 수 있는 유튜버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아, 도둑년도 아니고 도둑년으로 나 기소가 되었어. 이게 웬일이에요? 아, 명예훼손이라는 것도 그렇고 모욕이라는 것도 그렇고 참으로 너무 웃기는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나쁜 짓을 저지른 사람들이 피해자를 입까지 다물게 하는 법 아닌가요? 지구인은 약자를 몰아세우는 이런 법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가 피해를 입은 것도 서러운데 숨죽이고 가만히 살아야 한다니요. 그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요? 심지어 저 백수예요. 사랑하는 지구인 가족 여러분들이 먹여 살려주고 계십니다. 근데 일당을 10만 원으로 친다고요? 남원 내려와서 일당 10만 원 벌어본 적도 없는데요. 여튼 50만 원이 없어서 일단 정식 재판 청구했습니다. 네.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모욕죄에 관해서 혹시 아시는 바가 있다면 고소, 고발, 소송을 위한 변호사님을 아직 결정하지 못하였습니다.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혹시 제가 기소된 곧 정식으로 재판을 받게 될 이 모욕죄에 관해서 조언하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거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댓글, 카톡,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감사히 듣겠습니다.
이 약식 명령서에는 지금 화가 나서 저희가 그렇게 했다고 그렇게 나오는데, 저희가 화가 났으면 오히려 저희는 그 덜덜이를 훔쳐간 걸 고소를 했지, 저희가 이렇게 뭐 해학과 풍자 뭐 웃으려고 이렇게 그냥 유튜브로 남겼겠습니까? 그냥 바로 고소를 해버리지. <laughs> 지구인은 지금 사기꾼과 사기꾼을 감싸주는 남원시청과 싸운 것도 지금 엄청 벅찬 상태이거든요. 그런데 악감정을 갖고 유튜브에 댓글을 올렸다고요? 겨우 그 정도로 악감정이 풀리나요? 저는 그 정도로는 악감정이 풀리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는 이 상황이 지금 너무 짜증납니다, 여러분. 저희 진복이도 자기 이뻐하는 거 알거든요. 이뻐하는 거 알고 자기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한테 그 사랑을 되돌려주려고 해요, 저희 진복이도. 네, 그런데 인간이 진복이보다 못하면 이 세상을 왜 사는지 참 모르겠네요. 네, 저는 주어는 없습니다. 누군지는 모르죠. 네, 제가 만약에 올바였다면 정말 너무 억울하고 답답해서 글쎄요, 어떻게 할지 몰랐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처음에는 그 모든 사람에 대해서 믿음을 갖고 잘 해주고 그렇게 대했다면, 사실 저희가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제는 뭔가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고 마음가짐이 되어 있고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에게 잘 해줘야 되겠다, 이런 걸 참 많이 느낍니다.
사실 전 씨가 뭐 집안이 대단하다 한들 그것은 수도권이지 이 지방에서까지 세력을 떨칠 리야 있겠습니까? 전 씨가 대단해서 저를 1년여간 계속 괴롭히고 고소도 안 한 제목으로 저를 기소시킨 것이 아닙니다. 적의 적은 동지. 네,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지금 시청에서 돈 받아먹는 걸로 추정되는 모 기자가 전 씨의 인터뷰를 빌어서 기사를 내지를 않나. 사기꾼 김 씨가 저를 고소하기 직전에 저에게 전과를 하나 안겨주고자 전 씨의 고소를 어떻게든 끌고 가다가 저를 기어이 기소시켰죠. 여러분, 보통 고소를 하면 3개월 이내에 가부가 판단이 되고 결정이 됩니다. 무려 1년이에요. 작년 4월 19일 날 분당경찰서에서 전화 왔는데 저 4월 20날 네, 약식 명령 받았네요. 흔치 않습니다. 네, 저희가 여러 지금 고소고발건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1년씩 끌고 가서 결정이 되는 사건은 딱 두 번뿐이었어요. 첫 번째는 사기꾼 김씨였고 지금 두 번째 사기꾼 김씨를 돕는 형국이 되어버린 도망간 전씨입니다. 여튼 여러분, 여러 힘든 일이 있지만 지구인 아시죠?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네, <clears throat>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